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베어 트랩을 완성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어 트랩은 주식이나 암호화폐 차트에서 저점에서 약세장이 강세장으로 변하는 시점을 의미하는데, 최근 시장의 하락으로 공포가 극심했을 때 많은 거래자들이 바닥에서 팔았지만 그것도 잠시 대량 매수세가 쏟아져 다시 급등하며 알트코인 또한 이틀간의 하락을 거친 뒤 빠르게 반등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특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솔라나의 회복력이 놀라워 장기간 이어질 큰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FTX 사태라는 큰 사건으로 인해 엄청난 폭락을 겪었지만 이제는 다시 이더리움의 킬러로 불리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솔라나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소식은 첫 번째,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상대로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다는 소식, 두 번째, 솔라나의 가격이 18개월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앞으로의 상승세가 기대된다는 소식, 세 번째, 솔라나의 총 가치가 10억 달러로 고정되면서 디파이 시장에서 상위 5위 안에 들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솔라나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상대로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솔라나의 가격은 최근 10만원 넘게 급등하면서 작년 5월 최고치를 기록했고 현재 9만원 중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시총 기준으로 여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솔라나는 올해 4분기 초부터 가격이 급등하면서 큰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지난 주말 10만원대를 기록한 이후 약간의 조정으로 인해 현재 9만원 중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상 깊은 점은 솔라나 NFT 판매량이 주간 기준으로 이더리움보다 더 큰 증가세를 기록했으며 이더리움의 킬러라는 명성을 되찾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 솔라나의 on-chain 활동 또한 눈에 띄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동안 모든 솔라나 DEX 거래량은 거의 143%나 급증했으며 이더리움과 같은 경쟁적 활동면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수치에 능가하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전문가 및 분석가들은 NFT 수요 증가가 솔라나의 활동 증가를 촉진했다며 지난주 솔라나 NFT 판매량은 26,500명 이상의 구매자와 함께 52%나 급증해 모든 부문에서 높은 성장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솔라나의 가격이 18개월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새로운 이정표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on-chain 데이터 제공 업체인 산티멘트 X 계정에 따르면 솔라나의 가격은 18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산티멘트는 계속해서 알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으로 인해 솔라나의 일부 새로운 프로젝트로 가격 상승이 이어진 것이며 솔라나 기반 프로젝트에 곧 airdrop이 계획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긍정적인 모습과 상승으로 인해 솔라나의 가격은 꾸준히 상승했으며 한때 10만원 이상까지 오르며 작년 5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솔라나는 가격 상승을 동반한 여러 프로젝트를 계속 출시하고 있으며 여기서 멈추지 않고 가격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솔라나의 총 가치가 10억 달러로 고용되면서 DeFi 부문에서 상위 5위 안에 들었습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솔라나는 지난 12일 DeFi 부문에서 시가총액 300억 달러에 도달했고 TVL은 10억 달러 육박했는데 올해 최고의 성과를 낸 이더리움 킬러로 불리는 솔라나는 올해에도 멈추지 않고 꾸준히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관심과 함께 돈을 벌어왔습니다. 특히 솔라나의 탈중앙화 금융 생태계는 이제 TVL 부문에서 상위 5개 체인 중 하나로 일주일 만에 TVL이 43% 이상 급증하여 9억 4,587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투자했습니다. 핀보드 자료에 따르면 끊임없이 성장하는 DeFi 생태계에 대한 중요 지표를 제공하는 디파이 라마에서 솔라나의 10억 달러에 가까운 TVL은 244개의 암호화폐 지갑 주소와 117개의 솔라나 기반 프로토콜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솔라나는 그간 약세를 보이며 어려운 모습을 보였지만 이제는 그 과거가 무색할 정도로 이더리움과 트론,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아비트럼 등 여러 대표적인 프로젝트를 위협하고 있으며 여러 프로토콜 부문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의 상승폭은 날이 갈수록 기대되고 있으며 이제는 다시 이더리움 킬러의 명성을 되찾아 앞으로 알트코인 시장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솔라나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상대로 모든 부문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였으며 이더리움 킬러라는 명성을 되찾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지난 7일 동안 솔라나의 모든 거래량이 폭등하며 18개월 최고 수준으로 가격이 상승해 가격 상승을 동반한 새로운 이정표를 달성하고 있다는 소식. 세 번째, 솔라나의 총 가치가 폭등해 DeFi 부문에서 상위 5위를 기록하며 앞으로의 알트코인 시장을 솔라나가 이끌어갈 것이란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기존 솔라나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솔라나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솔라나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솔라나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